하나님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편 십팔 편입니다. 일 절 말씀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합독을 하겠습니다. 나의 힘이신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은 나의 반석, 나의 요새, 나를 건지시는 분, 나의 하나님은 내가 피할 바위, 나의 방패, 나의 구원의 뿔, 나의 산성이십니다. 나의 찬양을 받으실 주님, 내가 주님께 부르짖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원수들에게서 건져주실 것입니다. 죽음의 사슬이 나를 휘감고 죽음의 물살이 나를 덮쳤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동여 묶고 죽음의 덫이 나를 덮쳤다. 내가 고통 가운데서 주님께 부르짖고 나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살려달라고 부르짖었더니 주님께서 그의 성전에서 나의 간구를 들으셨다. 주님께 부르짖은 나의 부르짖음이 주님의 귀에 다다랐다. 주님께서 크게 노하시니 땅이 꿈틀거리고 흔들리며 산의 뿌리가 떨면서 뒤틀렸다. 그의 코에서 연기가 솟아오르고 그의 입에서 모든 것을 삼키는 불을 품어내시니 그에게서 숯덩이들이 불꽃을 튕기면서 달아올랐다. 주님께서 하늘을 가르고 내려오실 때에 그 발 아래에는 짙은 구름이 깔려 있었다. 주님께서 그룹을 타고 날아오셨다. 바람 날개를 타고 높이 솟으셨다. 어둠을 장막 삼아 두르시고 빗방울 머금은 먹구름과 짙은 구름으로 둘러서 장막을 만드셨다. 주님 앞에서는 광채가 빛나고 짙은 구름은 불꽃이 되면서 우박이 쏟아지고 벼락이 떨어졌다. 주님께서 하늘로부터 천둥소리를 내시며 가장 높으신 분께서 그 목소리를 높이시며 우박을 쏟으시고 벼락을 떨어뜨리셨다. 주님께서 화살을 쏘아서 원수들을 흩으시고 번개를 번쩍이셔서 그들을 혼란에 빠뜨리셨다. 주님께서 꾸짖으실 때에 바다의 밑바닥이 모두 드러나고 주님께서 진노하셔서 콧김을 내품으실 때에 땅의 기초도 모두 드러났다. 아멘.
시편 십팔 편에서 시인은 하나님을 나의 반석, 요새, 피할 바위, 구원의 뿔, 산성이라고 고백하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또 위기에 빠진 자신을 하나님이 건져주신 일을 회상하면서 하나님을 향하여 찬양하고 노래합니다. 이 시편의 배경이 되는 상황은 하나님께서 사울을 비롯한 많은 원수들로부터 다윗을 건져주실 때인데, 사실 그것은 다윗의 삶 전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의 시편에 보면은 그가 어려움에 처하였을 때 기록한 것들이 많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이 시편 십팔 편은 그의 삶을 통해 경험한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찬양의 시입니다. 십팔 편에는 크게 세 가지의 고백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십구 절 그 말씀에 보면 주님을 사랑한다는 고백의 내용이고, 그 이십 절에서 이십구 절은 주님을 의지한다는 고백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삼십 절에서 오십 절 말씀은 주님을 찬양한다는 고백입니다. 먼저는 주님을 사랑하고, 그 다음에 주님을 의지하고, 마지막 그 부분은 주님을 찬양한다는 고백으로 이 시편 십팔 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그의 첫 번째 고백을 살펴보고 싶은데요. 주님을 사랑한다는 고백입니다. 주님을 사랑한다는 이 다윗의 고백은 다윗 자신의 경험을 토대로 한 고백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구원하신 경험 말입니다. 우리가 읽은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에 보면은 다윗의 삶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 중에 예수님을 제외하고 가장 많은 내용을 차지하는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그러나 그의 삶은 평탄치 않았습니다. 그의 삶은 전체적으로 볼 때 죽음의 직면에 있던 삶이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이 다윗은 목동입니다. 흔히 우리가 목동을 생각하면 평화롭고 여유로운 삶을 떠올리지만 다윗은 그런 부류의 목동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당시에 양을 치면서 혼자 사자와 곰 등의 맹수들과 싸워야 했습니다. 자기가 지키는 그 양들을 그 사나운 맹수들로부터 보호하고 지켜내기 위해서 무서운 그 맹수들과 더불어 싸워야만 했습니다. 또한 그의 인생에서 가장 유명한 이야기는 적장 거인 골리앗을 쓰러뜨리는 사건입니다. 그 일로 인해서 다윗이 유명한 사람이 되고 역사의 전면에 드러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게 됩니다. 그러나 당시의 왕이었던 사울이 그를 시기하면서 미워했고 그 때문에 다윗은 늘 위험에 노출되어야 했습니다. 다윗을 가까이서 죽이려고 했던 일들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리고 적군인 블레셋에 넘겨 죽이려고도 했고 그의 모든 신하와 아들 요나단을 통해서 다윗을 죽이려고도 했습니다. 나와 죽음의 사이는 한 걸음뿐이니라라고 사무엘상 이십 장 삼 절에서 다윗이 말하는 것을 보면 얼마나 위험이 그를 따라다녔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죽음에 늘 가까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사울이 죽고 이제 다윗이 왕이 되었는데 그의 삶은 여전히 험난했습니다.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스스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전쟁이 이어졌고 통일왕국의 왕이 된 이후에도 주변 나라들과 끊임없이 전쟁을 해야 했습니다. 모든 전쟁을 마치고 이제는 편안하게 살 것 같았지만 그의 말년에 그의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켜 나라를 차지하게 됩니다. 다윗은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왕궁에서 나와 맨발로 도망을 치는 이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우리는 어려운 일을 당하고 힘든 일을 만날 때 습관적으로 아, 참 죽겠네 이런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다윗은 늘 죽음과 맞닿아 있었습니다.
그는 육체적인 죽음을 가까이에 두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런 그가 자신이 당한 고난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은 죽음을 사냥꾼으로, 자신을 사냥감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죽음이라는 노련한 사냥꾼에게 잡혀 꼼짝 못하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불의의 창수가 두렵게 했다는 것은 대적들의 불의함이 홍수처럼 몰려왔다는 얘기입니다. 다윗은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원수들은 너무나 강한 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참담한 상황에서 지난날 온갖 위협에서 자기 자신을 지켜주신 하나님을 회상합니다. 시인이 곤경에 처하였을 때 그때마다 하나님은 그에게 숨을 수 있는 반석, 요새, 바위, 방패, 산성이 되어 주셨고 또한 힘과 구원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이 앞으로도 자신을 보호해 주시고 구해 주실 것을 확신하며 하나님께 사랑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편 십팔 편 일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나의 힘이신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은 나의 반석, 나의 요새, 나를 건지시는 분, 나의 하나님은 내가 피할 바위, 나의 방패, 나의 구원의 뿔, 나의 산성이십니다. 나의 찬양을 받으실 주님, 내가 주님께 부르짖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원수들에게서 건져주실 것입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의 삶의 전체적인 그 영역 가운데서 늘 죽음에 맞닿아서 위험천만한 그런 삶을 좀 살얼음판을 걷듯이 그가 걸어가고 있지만, 그런 가운데서 나의 주님, 나의 방패, 나의 산성, 나의 요새, 나의 피난처가 되시고 그리고 구원의 뿔이 되시는 그 전능하신 그 주님을 향하여 그렇게 그는 부르짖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나를 어떠한 위험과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서도 나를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나를 품어주실 것입니다. 그 주님을 향하여 그는 끊임없이 찬양하면서 그 주님을 향하여 부르짖습니다.
나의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 나를 안보하여 달라고, 나를 눈동자와 같이 지켜 보호하여 달라고 주님을 향하여 간절히 그가 부르짖고 있습니다. 시인이 죽을 위기에 처해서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그의 간구를 들으셨습니다. 이 시인의 간구를 들으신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녀들을 괴롭히는 원수들에게 분노하셨습니다. 그 기세는 불과 같았고 그 위엄은 온 땅에 흔들렸습니다. 하나님은 이 원수를 심판하기 위해 하늘을 가르고 시인이 있는 땅으로 강림하셨습니다. 그룹이 운반하는 보좌를 타고 오실 때 빽빽한 구름이 드리워졌고 온 땅에 어둠이 내려앉아 엄중한 심판이 임박했음을 나타냅니다. 하나님이 번개와 천둥으로 우박과 벼락으로 원수들을 치시자 원수들은 흩어졌고 시인의 목숨을 위협하던 물들이 모두 물러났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이 시편 십팔 편을 통하여 이 시편 십팔 편에 나타나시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가를 우리에게 잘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다윗을 통하여 다윗에게 함께해 주셨고 다윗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셔서 내게서 사랑과 찬양을 받아내시는 분이십니다. 시인이 먼저 사랑과 찬양을 그 하나님께 고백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먼저 이 시인의 삶 속에서 시인의 보호자와 구원자가 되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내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내게 쉼없이 사랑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자녀의 비명소리를 들은 부모가 한 걸음에 자녀에게 달려가듯이 우리가 부르짖는 소리에 불이 나게 달려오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시인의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그에게 달려가는 것을 오늘 이 시편을 통해서 우리가 잘 보게 됩니다. 내 탄식 소리를 들으신 하나님이 내게로 달려오시는 모습입니다. 지금도 나의 부르짖음의 소리를 들으시는 주님께서 나를 위험에서 건져주시고 보호하시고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십니다. 지금 이 시간도 주님을 향하여 부르짖기만 하면 그 소리를 들으시고 불이 나게 내게로 달려오십니다.
우리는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힘들고 참 어려운 가운데 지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직면하여 있는, 우리가 처하여 있는 이 어려움과 여러 가지로 힘든 상황 가운데서 우리는 주님을 향하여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야 합니다. 항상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께서 나를 안아주시고 그리고 품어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건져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능하신 손으로 우리를 우리 주님께서 꼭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그 주님께 나의 사정을 아뢰며 나를 도와달라고 부르짖어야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으면서 나의 하나님께 나의 사랑을 노래하는 하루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노래하고 찬양하며 하나님을 향하여 간구하고 부르짖을 때 나의 부르짖음의 소리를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들으시는 그 신실하신 주님께서 한 걸음에 내게로 달려오셔서 나를 안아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품어주시고 보호해 주실 것이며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손을 꼭 붙드시면서 우리의 걸음을 이끌어 가실 그 전능하신 주님, 사랑의 주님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소원을, 우리의 간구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복된 아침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또 새 생명을 허락해 주셔서 이 새벽에 아름다운 주님과의 친밀함과 교제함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주님의 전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처하여 있는 형편과 상황이 참 어렵고 힘든 상황입니다. 우리 힘으로 능히 감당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우리가 처하여 있는 형편과 상황이 어떠할지라도 전능하신 주님, 사랑의 주님을 향하여 도움을 구하며 그 주님 앞에 우리의 소원을 아뢰며 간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을 때에 한 걸음에 달려오셔서 우리의 당면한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의 갈 길을 밝히 보이시며 우리 주님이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그 믿음 가지고 우리 하나님 앞에 모든 우리의 형편과 상황을 낱낱이 아뢰이며 토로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위로와 응답과 은혜 베풀어 주심을 경험하는 주인공들 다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주님의 전에 나오신 주의 종들에게 성삼위 하나님이 찾아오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간절한 소원과 부르짖음으로 하나님 앞에 토로할 때에 그 간구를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응답하여 주시며 하늘의 문을 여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권능과 능력의 손으로 저희들에게 크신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의 나아갈 길을 보이시고 우리의 하나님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하나님 밝히 보여주시며 우리의 연약함까지도 하나님이 치료하시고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신실하신 우리 하나님과의 더 깊은 교제함과 친밀함 가운데 한날 한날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주의 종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처하여 있는 형편과 상황을 주님이 아십니다. 이제 전능하신 주님께서 권능의 손을 펴셔서 우리의 모든 환경과 상황을 하나님 다스려 주시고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들이 물러가게 하시고 일상적인 삶, 정상적인 삶 살게 하시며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평강의 복 위로가 우리 안에 넘쳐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루속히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하나님과 더 깊은 사귐과 아름다운 친밀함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 다음 세대 우리 축복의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강건함을 덧입혀 주옵소서. 우리 신교회를 통하여 잃어버린 생명들이 주님의 품으로 돌아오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끊임없이 일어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우리를 통하여서 이 땅에, 이 도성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뭇 백성들이 주님의 품으로 돌아와 구원받는 새생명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우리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